꽃이 여기에 피어 있는데 말이야. 너가 너무 완벽하게 피어 있으니까 막 이게 진짠지 의문을 갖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진짠가 가짠가, 막 요즘에는 플라스틱으로 너무 진짜같이 만드니까 너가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제일 처음에 의문이 들더라고. 그래서 막 자세히 살펴보는데 바람에 이리저리 흔들리는데 막 진짜인 것 같은 거지. 근데 너무 막 너무 너무 완벽한 이런 뭐 막 꽃분홍을 하고 막 아름답게 마치 누가 완벽하게 계획을 해서 만들어낸 것 같이 여기에 있는데 이 또 풍경과는 되게 대조가 되는 거지. 이 풍경은 되게 사실 삭막하고 되게 건물 자욱하고 되게 바쁘고 막 정신없고 막 서로 막 지나쳐도 신경 안 쓰고 막 그런데 어떻게 여기에 너는 이렇게 하염없이, 근데 꽃은 막 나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핀 건 아니지. 그냥 자기가 그 타이밍에 피고 싶었으니까 피는 건데 왜 마치 막 나는 또 나를 만나게 된 이 우연한 마주침에 되게 감정이입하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아무튼 너무 반가웠어. 막 흔들흔들. 그리고 물구덩이는 말이야. 그 물구덩이는 원래 거기 있는 물구덩이가 아니었어. 막 누가 알겠어? 거기 물구덩이가 있는지? 아무도 몰랐잖아. 사실 건물들이 다 있었어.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어. 마치 거기에 막 물은 없고 그냥 콘크리트 덩어리만 가득하고 그 안에 각을 세우고 다들 살고 있다고. 되게 강렬하게 예민하게 각을 세우고 살고 있다고. 바로 너가 그렇게 물이 새어나와도 막 바로 옆에 있는 건물들은 그렇게 각진 눈을 하고 다 너를 흥미하게 바라보고 침묵의 그런 외면의 그런 싸함을, 그런 그 냉정함을 불러낼 뿐이지 어떠한 따뜻한 정도 주지 않아. 근데 너는 샘, 너는 어디에서 끊어진 샘인가? 샘은 그냥 하염없이 창조할 수밖에 없는 힘이잖아. 그 솟아오르는 그 샘을 거부할 수는 없잖아. 끊임없이 창조하는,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그 샘물을 어떻게, 그 샘이 있으니까 사실 인간도 사는 건데 그 샘이 있다는 거는 사실 되게 놀랐고, 근데 이 도시 안에서 발견해서 되게 기뻐. 그리고 너는 왜 거기 위에서 그렇게, 어? 막 너가 소리 내고 싶으면 정말 이 역의 콘크리트 이 바닥에 내려와서 아 소리를 지르거나 야 소리를 지르거나 하란 말이야. 왜 거기 위에서? 사실 지나가면서 안 보여. 근데 왜 거기 위에서 그렇게 소리를 그렇게 하염없는 저음으로 그렇게 소음을 내고 있어? 너가 하는 말을 소음으로 규정하는 게 좋진 않겠지만 나도 소음으로 듣고 싶진 않아. 되게 너의 어떤 따뜻한 대화라고 말하고 싶은데 너의 그 외침은 그냥 노래라고는 할 수 없고 어떤 뭔가 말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읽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서 내가 되게 바보 같고, 하지만 뭔가 느껴져. 그냥 알겠어. 직감으로. 근데 막 반가워. 뭐 반가워. 거기 존재해줘서 고마워. 그리고 꽃은 말이야. 꽃은 그냥 아름다워. 그냥 고마워. 예뻐.